어떤가요?
아,
<laughs> 지금 시스님 한숨이신 건가? 집에서 공겜 기각되게서 피방 왔다고요? 아니 뭐 어때? 시스님 마이크 끄지 마요. 비명을, 비명 질러야 되니까.
<laughs>
여기 애들이 너무 많아.
우와.
<laughs>
어우 깜짝이야.
<laughs>
나,
자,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엄마.
와 이게 무슨 게임이야 근데.
아, 저도 몰라요.
<laughs>
램프를 활성화하려면 F.
엠.
와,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앱. No.
<laughs> 이제야 보여, 사람들이.
No.
나도, 나도 넘어가겠죠? 넘었다. 어, 여기 뭐가 있어요.
어.
이거 근데 선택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잠깐만.
나이스.
어씨, 깜짝 놀랐나.
어,
어.
어씨, 옵션 너무 무서워. 여기 뭐가 있어요. 염소들을 모으는 건 쉽지 않았다. 다행히 빌어먹을 건초들을 많이 갖고 있다. 이 일을 혼자 하는 게 좋은 생각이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네이선은 항상 내가 때게, 때가 되면 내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고 말했다. 피부가 타는 것 같은 이상한 느낌이 든다.
어,
에?
엥?
어, 여기 뭐 있다.
어?
기름인가?
잠깐만.
그냥 집에 불 지르죠.
아, 그럴까요?
예, 불 질러버리고 그냥 끝내죠, 그냥.
그럴까요? 집에 불 지를 수 있나? <laughs> 다들 기름통 들고 뭐 하는 거야?
기름통 어떻게 쓰는 거지?
불 질러. 이거 집 앞에 모아두고 불 질러야 되나?
그런가? 한번.
어, G 버튼이다.
아 두고 가지 마요.
어, 같이 가요.
어.
<laughs> 아니 지금 다 나 따로 오는 거야?
어,
아니, 아 잠깐만.
아아. 어 구급상자다.
어, 이거 뭐지?
미카님 어디죠? 여기, 여기, 여기.
지금 가고 있어. 가, 여기. 아, 이게 제단.
어, 아, 여기 염소, 우리 있는 염소를 가지고 제물로 뭐 해야 되나 봐요.
계단이다.
<laughs>
네, 이제, 오- 이제 오세요.
이, 이거?
예. 아니 아!
아, 잠깐만, 하나 잡아야 돼.
안돼 어디가?
잠깐만, 잡아, 잡아야 돼.
얘들아.
어, 오, 오,
어.
오우, 쉣.
야, 요, 아, 여기, 여기 문 열면 된다고? 들어가. 어. 와, 여기 식칼 꽂혀 있어.
No.
어.
나가고 싶어.
아니 근데 염소들은 어디 있는 거야?
어 소리 들리는데?
어디 막. 어머, 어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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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아 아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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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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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저거 뭐야,
<laughs>
이씨, 진짜, 씨.
저거 뭐야, 잠깐만, 잠깐만, 간다.
아, 아, 씨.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 내가. 씨.
나가. <laughs> 저, 저 뭐야? <laughs> 저 뭐야? 어쨌든 저길 가야 되는 거잖아. 그쵸?
아,
이거 칼 못 쓰나?
어, 어떡해.
뭐가 있어?
쟤 쫓아와요?
어, 어, 아, 잠깐, 잠깐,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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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어, 아이씨.
싫어. <laughs> 내가 방장이니까 일단 들어가 본다. 네, 이거 첫 판이에요. 어, 잠깐만, 여기 글이 있어가지고 읽어볼게요.
어, 여기 문 열렸네?
그들은 빛을 두려워하는 것 같다. 그들을 막으려고 하고 있지만 도와줘. 날 용서해. 저기 빛을 두려워하나 봐요.
얘네들한테 이거 손전등 빛 쏘면 죽- 사라지나?
그, 그런 것 같아요.
어, 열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방, 주방.
아, 여기서 여, 염소 소리들이 들렸어. 아, 그러네.
염소 여기 있다.
어, 야야야야, 어디가? 야, 염소. 염소를 주울 수, 아!
아, 이거를 먹으러 오네.
어, 뭐, 어.
저 염소 잡았어요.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쯤 되면은 아마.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오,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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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뒤에 가지 마요, 뒤에 가지 마요.
<laughs> 왜, 왜, 왜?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말라고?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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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뭐가 있는 거야, 뭐가?
오씨, 오씨, 오씨.
뭐가 있는지 나는 보여, 보여줘야 돼.
가지 마, 가지 마.
뭐가 있는데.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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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어, 뭐야, 저거?
바다, 어머!
뭐야, 저 좀비?
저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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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야!
계단 어떻게 가?
아니, 유브이, 유브이.
어, 저, 아.
어, 탄다, 탄다.
아,
어, 죽었다.
아.
어씨, 깜짝이야.
아, 씨. 개 무서웠네.
그냥 이 층이다.
어, 저 손에 들고 있는 거 봐. 잔인해.
아니, 미카님이 아까부터 이렇게 들고 있었어요.
와, 잔인해.
태웠다.
뭐야, 뭐야, 뭐야.
맞네.
아, 안나의 눈이 빨개지는 자신.
그러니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왜, 왜, 왜?
몰라, 씨, 씨, 씨.
예예, 여기까지 왔어요, 뛰어서.
뭐가 있는데?
제 제 제.
쟤가 누구야?
예예예예예.
아까, 아까 문, 아까 문 여네, 문 여네.
예예예.
어, 잠깐만. 쟤 왜 여기까지 왔어?
아까 걔 뛰어, 지금 뛰어왔어, 지금.
뛰어왔다고요?
뭐 나한테 뭐라 하는데, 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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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하지 마.
어, 광폭화했다.
아, 나 막.
미카님 물렸다.
어.
미카님 어디 갔어?
미카님 잡혔어. 끌려갔어.
어?
어?
나 지금 화면을 못 보겠어요. 아, 이라님 따라가야지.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웠어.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다 끄져버려.
아니, 나만 버리고 가면 어떡해요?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저리 가거라.
어, 나, 거기 나 있는데 문 닫아버렸어. <laughs> 나 안에 있는데 문 닫아버렸어.
<laughs> 어.
어, 어, 어.
오.
<laughs> 나오지 마세요. 쟤 왜 나와?
얘 안 먹힌
<laughs> 쟤 원래 아, 나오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얘 우리가 보고 있을 테니까 열쇠 찾아와,
이제 어.
아, 잠깐만, 나한테 오는데?
시스님.
얘 이제 소리 지를 것 같아.
문제는 여기 안에도 있단 말이에요 지금.
자, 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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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 마! 하지 마!
이제 뛸 거예요? 어 이러면 다시 돌아가야
저리 가! 안 돼! <laughs> 미카님.
어?
아 또 잡혔어 미카님.
나 싫어.
잠깐만.
아.
어, 쟤 뭐야?
어 주방 땡겨서 미카님 따라가. 어 잠깐만. 어.
어, 놓았다.
쟤
아, 안 돼. 안 돼. 저리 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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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뭘 신나하는 거야?
예.
어, 끝났다.
끝났다.
게임 패배.
아유 고생하셨 뭐야 이.
<laughs> 이게 뭐야? 아, 잠깐만 오지 마. 나 이런 컷신 보고 싶지 않아.
어.
어.
아, 여러, 여러분, 이걸 리터, 리트는 절대 못 하겠죠? 안 하겠죠? 하기
좋았어. 어, 귀신 몸빵 해야겠다.
가겠습니다. 이게 아니요. 그 저 빼고 엘리트.